어,
해바라기 아니야?
맞아.
임.
맛있게 드세요. 말로 해야지.
응.
응이 뭐야?
네. 도서관 문 닫을 시간이.
그럴 것 같다.
주워 빨리. 주워줘.
내가 뭐. <laughs> 진짜 못돼.
어디 있어?
<laughs> 내 손에 맞추면 되지. <laughs>
너도 해. 제발.
이리 와. 짠.
이렇게 하는 거야.
응?
응.
그냥 병 깨는 사람 같은데? 왜 자꾸 너 마시면서 나를 찍어?
맛있는 거 보여주면 오글거리잖아. Like you. <laughs>
네.
닭발 어때, 닭발?
아, 가자.
닭발 땡긴다.
갑자기 닭, 닭.
저 고추는 너 가져가라.
나 빨간 고추 싫어해. 땡초라도 초록색이어야지. 짠. 일방통행. 너가 들어.
언니는 작아서 안 보여요. 집에 가자. 여기 다리 저번에도 나오지 않았나?
어, <laughs> 맞아. 안, 영상에 안 쓸까? 안 썼을까?
누가 저렇게 터부덕거리지?
배꼽 보여. 응?
평화로워.
응?
평화로워.
응.
날치알 뭐였지? 날치알 와사비랑 이거는 제육, 제육쌈 김밥.
날치알 와사비? 제육. 어쩌고.
아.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고.
너무 큰데?
그래? 얇은 거 먹어야지. 나 그거 알아?
날치알 진짜 많은데?
날 잘 안 좋아.
그니까 왜 샀어? 너가 그거 골랐잖아. 누구누구 살래?
응. 응, 응.
응?
응.
세모. 그니까 올락말락. 우와. 상여자다.
식혜 하이볼. 청귤? 청귤 하이볼?
생귤? 몰라.
생귤?
몰라. 나 한 잔 다. 우와.
우와. 우와.
일로.
와, 냄새 너무 좋아.
무라.
네.
판 다 비었는데.
식혜 맛이랑.
어디 가세요?
네?
어디 가시냐고요? 도정님. <laughs> 전 안 나오는데요.
<laughs> 나한테 와주면 넌 안 나와.
님만 잘 나오면 단가요?
네.
넌 늘 그런 식이야.
아!
아, 괜찮으세요?
아니요.
죄송해요.
간지러워. 모자가 너무 간지러워. <laughs> 이런 모자 처음 써봐가지고.
모자를 사달라고 해서 사줬는데
아,
<laughs> 사달라 그래놓고 불평이 오백만 가지예요. <laughs> 어, 오늘 처음 썼는데 뭐 이래서 마음에 안 들고 저래서 마음에 안 들고 그렇습니다. 무슨 노래야?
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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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
우리 언니의 꿈은 댄서였어요.
<laughs> 꿈은 아니었어.
<laughs>
그냥 흔드는 걸 좋아했을 뿐.
꿈 아니야? 빵댕이 흔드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단, 단속을 잘해야 됩니다. <laughs>
<laughs> 아무 때서나 흔들기 가능. 왜 내 뒤에 없어? 너가 나 왜 나 따라왔어?
너가 날 두고 갔잖아. 꼴뚜기 공주님아.
진짜 정신 사납다 여기. 먹어도 돼? 짠하자.
안 돼. 맛있는데? 많이 안 달아서 좋아. 어어어, 완전.
폭발이야?
어. 눈을 뜨셔야지. 더 크게. 응. 아! 징그러.
진짜 너무 징그러워.
보여줘도 돼? 진짜 무서워. 내 핸드폰에서 삭제하고 싶어. 내 핸드폰에 두고 싶지 않아. 인정하고 살아야지 뭐.
응.
이거 뭐야?
글쎄, 훌. 맥주랑 프렌치 토스트 먹는 사람 봤어?
왠지 유럽에서 본 것 같아.
음.
뻥임.
나 유럽인임.
유러피안임?
유러핀, 유러핀, <laughs> 유러핀임.
<laughs> 유러핑? 유러핑임?
네.
아, 배불러.
응?
맥주 먹었잖아.
아, 싸늘.
왜?
공허해서.
<laughs> 공허해요?
응! 두 시간 반 만에 집에 돌아가요.